차를 공유하고, 집을 공유하고, 사무실을 공유하는 시대. 그렇다면 주방도 공유할 수 있을까요? 청년 창업의 놀라운 변화. 공유 주방에 대해 알아봅니다. 예능을 통해 숨겨진 맛집으로 떠오른 고속도로 휴게소. 이곳에 식품 분야 규제 샌드박스 1호 사업인 공유주방이 문을 열었습니다. 공유주방이란 말 그대로 주방 설비가 갖춰진 조리 공간을 여러 창업자가 함께 사용하는 것입니다. 미국, 인도, 중국 등 해외에서는 공유경제의 핵심 트렌드로 자리 잡은 공유주방. 지난해 8월 차량 공유 서비스 우버의 창업자 트래비스 칼라닉이 한국에 진출한 분야도 바로 이 공유주방 사업이었습니다. 식당 창업을 꿈꾸는 청년 창업자들에게 초기 투자 비용은 큰 진입장벽입니다. 공유주방이 주목받는 이유는 이 초기 설비 투자 비용을 크게 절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신메뉴나 새로운 브랜드의 테스트 베드로도 활용이 가능하고 주방 및 식품안전관리 노하우도 배울 수 있습니다. 현행 식품위생법상 교차오염 방지를 위해 주방의 공동 사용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휴게소 공동주방 사업을 식품 분야 최초의 규제 샌드박스 사례로 삼아 공유주방 안전관리를 위해 마련한 공유주방 운영 가이드라인과 위생관리 책임자 일일 점검제도 등을 적용 발전시켜 규제에 대한 발상의 전환을 이루고 창업자들의 꿈을 응원하면서 국민 안전을 지키는 혁신의 노하우를 마련할 것입니다.
공유 주방은 창업을 꿈꾸는 모든 사람들에게 희망의 터전이 될 것이고, 창업자들은 공유 주방을 통해서 사업 운영 노하우 그리고 식품 안전 기술을 배우는 그런 시험의 장, 테스트 베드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규제 개선에 특별히 많은 이 힘을 실어주신 이의경 식약처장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들 노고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일단 공유주방 사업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초기 비용이 적다는 장점을 갖고 있고, 저는 이제 스페셜티를 선별하여 핸드 드립 방식으로 차별화된 맛을, 커피 맛을 제공하는 것이 저희 목표입니다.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국민 건강을 위한 먹거리 안전을 지키고 청년 창업자들의 꿈을 응원하며 다가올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준비하는 초석이 될 공유주방 사업의 활성화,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